我们不会。嗯嗯 그리고 것도... 또 아... it's over now. the first time seeing my parents. this is the moment. 잘하고하잘나고가다네 <prendere> <concealed> 어? oh <BACK AND TO> 달라고... 이거 뭐야 어서 오세요. 고생했어요. 고생했어. 얼굴 다해 놨어. 얼굴 다해 놨죠. 이거 뭐야? 야, 선물? 선물? 야. 빨리 봐. 이거 해 놨어. 야, 내 생일 때도 한 번도 안 하던 거야 깨졌어? 응? 깨졌 저기 엘리 와 아. <laughs> 아, 진짜 응? 딸래미 하나 낳지 그랬어 응? 어? 어? 기술이 딸래, 없잖냐 딸래미 아. 하나 낳지 그랬어 아무나 딸나는 거 아니야 응? 너는 딸나 <laughs> 어떡해 이거 여기다 놓고 아우, 롱. 아냐, 먹었지. <laughs> 이거 또 어디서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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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거 내가 가져가겠다, 이거. 가져가. 어? 응. 가져가가가져가 가져가. 이져가져가 가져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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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져가 가져가. 가져가. 가가

국이 있어 이거야. 그없는데 이거야. 이거 응, 아뭐먹었어요 좀. 안 먹을래? 네. 음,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알았죠? 맛있어? 응. 되게 <laughs> <laughs> <아니>, 귀여워. <laughs> 아니, 너무 귀여워. <laughs> 아니 너무 가까운 거야. 너무 가깝게 생각되는 거야. 딸같아 딸. 그래 딸 알지 딸. 딸? 딸 여기, 응? 딸. 딸. 딸도. d a u g 아. d 왜? She feels like. 아, daughter. 유튜브에서 보다 가 아니 유튜브 보니까 남같이 갖고 진짜 가까운 사이 있잖아. She feels. 왜 yeah, she watch YouTube? Understand. 아고싶었 뭐, 많이 보고싶었어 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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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y o u t 집에만 있어야겠네. What? 어디야 못 가고 집에만 있어야겠어. 집에만. 아 어, 엄마랑 같이 집에만 있어. 같이 가면 되지. <laughs> 같이 가면 되지 뭐 m t h I'm t 오빠 오빠 b r o 오빠. 아 동생 동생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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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]��요? <laughs> お, you, your... 동생 동생 어, 동생. 동생 sister 언니. 요요 동생 동동생 동생 남동생 아 남동생. <laughs> 엘리가 이거래, 뭐. 맞다. स े फ ् ट 엔지니어. 응? स े 엔지니어. स े फ ् ट 지 맞다. 엔지니어. 엔지니어? स े फ ्세프티 매니지먼트 엔지니어. 마이 카 아, 요정? 요정. 아. Which one is your daddy? Which 아빠? one is it? you. r 누 일아갈라고 c o s t h e s i s t o o u t r a s i t o r g i t o n

대추 고구마 과자. 얘는 땅콩 과자. 얘는 땅콩 과자고. 얘는 대추랑 고구마. 응, 이거 삼촌도 줄. 맛을 사야지. 맛있어, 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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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거어 맛있어. 맛이어어 맛있어. 어 맛있어. 하어 이거 어 맛있어. 맛있어. 어어어 계란 노른자가 안에 있더 아, 응, 이거 엘리, 이거 하나 먹어. 응, 리도 하나 먹고, 우리도 어. 하나 어. 먹고, 하나 먹어. 어. 하이먹 I eat a lot in Taiwan. 많이 먹어. 어. 그이먹어 그래도, 응, 응. 그래도 같이 하는. m a y b 보시먹기이더모니 이 <laughs> 사고기가 왔으면안 안 <laughs> 자워는 데 그래서 딸이 있어야 돼. 그래서 딸이 자주 와 일리? <laughs> 너 자주 <애가> 와. <laughs>